저는 재작년 연말쯤에 그 호주에 사는 동생이 그때 살이 제가 좀 자꾸 부르니까 누님 이거를 주스나 어떤 물이나 이렇게 미리 한 조금 티스푼을 하나 넣어서 30분 내지 40분 불려서 매일 한 잔씩 드세요. 그러면 살도 빠지고 뱃살도 빠지고 포만감도 많이 생깁니다.
저 누님요 지금 몇 년 만에 봤는데 못 알아봤어요.
이래서
아까 너무 살을 뺐나 봐요.
아니, 그럼 계속 먹는 거예요.
이거 먹은 거예요 그러면 누님? 이야.
저는 저거 밥에다도 넣어서 먹고요. 뭐 주스에다도 먹고, 그다음에 샐러드를 먹을 때 살짝 뿌려서도 먹고 그래요.
오.
이 다이어트 효과가 있는 거예요, 차 교수님?
다이어트 효과에 당연히 있죠. 근데 이제 그 드실 때 주의점이 있으세요. 일단 다이어트 효과를 이제 눈으로 보면은 이제 Chia seed가 있잖아요. 이거를 그냥 물에다가 이렇게 부으세요.
네.
부으고 그냥 가만히 한 10분 정도를 놔두면 얘네들이 알아서 이렇게
불어나.
오, 불어나는구나.
벌써 물도 이렇게 약간 좀 점액질처럼 돼 있고요.
네.
꼭 우리가 이제 뭐 올챙이 알 그런 느낌으로 얘네들이 좀 커져 있습니다.
네.
이러고 드셔야 돼요. 불려서 이렇게 드시면 포만감이 좋거든요.
네.
탄수화물, 지방, 단백질의 구성을 보면은 우리가 다른 것들을 좀 적게 먹어도 우리한테 필요한 단백질과 지방의 공급을 원활히 시킬 수 있는 형태의 에너지, 영양 조성을 갖고 있습니다.
많이 먹으면 안 된다니까.
그래서 요거를 드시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거죠.
불어서 안 돼.
그리고 얘가 그냥 드시기에는 아무래도 좀 거북하시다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그럴 때는 주스나 아니면 요거트 넣어 드시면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
그러니까.
저희가 지금 콜레스테롤 얘기하고 있는데 콜레스테롤 잡는데도 효과가 있는 건가요?
일단은 지금 눈에 보이는 것과 같은 식이섬유들이 몸에 들어갔을 때 혈관 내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떨어뜨리는 효과가 있다는 것은 이제 많이 알려져 있고요. 두 번째는 Chia seed 자체가 한 30% 정도의 지방질을 갖고 있는데요.
네.
그 지방 속에 들어있는 알파 리놀렌산이라고 하는 이제 흔히들 고도의 불포화 지방산이라고 하는 거죠.
네.
이제 이런 것들을 먹어주었을 때 혈관 건강을 튼튼하게 한다는 것도.